우리 아이 첫 동화책, 국내 최초 동화책과 웹툰이 결합된 요미몬 동화툰북.
산만한 어린이도 집중할 수 있게 개성 넘치고 깜찍한 캐릭터들이 전해주는 그림 동화예요. 말풍선으로 표현된 등장인물 간의 대화 구도가 일반적인 동화 속 활자 배열보다 동화의 몰입도를 더욱 높여줘요. 동화툰북에는 동화의 주제와 관련한 아이의 사고를 묻는 퀴즈가 실려 있어 부모님과 함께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.
동화툰북에 실린 QR코드로 이렇게 모바일 웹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어요.
토끼와 거북이. 어느 날 토끼와 거북이가 만났어요.
이봐, 거북이.
동화책을 보면서 동시에 모바일에서 효과음과 배경음악, 전문 성우진의 연기 목소리도 같이 들을 수 있어 입체적인 동화 경험을 할 수 있어요.
개미와 베짱이.
그리고 오디오북까지 지원하여 우리 아이 책육아도 함께 할 수 있어요. 양면 코팅 처리로 오염이 돼도 쉽게 닦아낼 수 있으며 일반 종이 낱말 카드보다 내구성이 좋아요.
요미몬 동화툰북.
요미몬 동화툰북.